안녕하세요. 홀리 홀리. <laughs> 다시.
<laughs>
안녕하세요. 홀리.
세림입니다. 왜 이렇게 가식적이야 나.
너 섹시거려 오늘.
음, 솔직히 너무 청순하고 계속 이렇게 메이크업 해야 될 것 같다. 그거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림님과 함께 서로 메이크업을 해줘 봤는데요. 세림님의 데일리 메이크업이에요.
제 데일리 메이크업.
세림 데일리 메이크업.
그리고 홀리님은 저에게 이런 메이크업 해주셨습니다.
맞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 세림님 채널로 가셔서 요 메이크업, 네, 홀리 메이크업, 눈병 걸리는 <laughs> 메이크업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세림 데일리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네, 오늘은 제가 청순청순한 세림님께 청순 메이크업을 전수받는 날이에요, 여러분.
내가 청순하나요?
그럼요.
응.
청순의 끝! 구사 유닛 홍설음씨를 모셨습니다.
이번 해는 구십사 년도 개띠, 개띠의 해잖아요.
우리 해야.
저희가 다 씹어먹을 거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씹어드시는 스타일 제가 보여주시죠.
<laughs> 아, 나 이거 안에 히트텍이라고.
<laughs> 조용히, 아무도 모르니까.
아, 아무도 몰랐어?
어.
알겠어.
이거 죽이죠, 여러분. 어때요? 이거 제 옷인데 이렇게 애를 이렇게 해놨어요, 제가. <laughs> 어, 홍설음씨의 메이크업.
응.
그걸 좀 점수 받아가지고 막 좀 청순청순하게 이따가 될 거예요.
음. 깜짝 놀래요. 허전해서 깜짝 놀래요, 이제.
아니야.
뭐 커버가 안 되건 톤이 안 맞건 뭐, 어? 눈썹 이상한 건 그대로 챙겨왔거든요?
나 커버가 안 되는 거 약간 용납할 수 없지만. 어.
원어원?
누가 애 파우치 좀 사주세요.
<laughs> 아니, 최고의 파우치야. 진짜.
저희가 좀 꽃 같은 나이잖아요.
어.
예쁠 나이 스물다섯 살 들어보셨나요?
어. 프라이머 발라줍니다.
퍼프?
나 그런 거 안 써. 손으로 해. 클리오 프라이머를.
어? 이거 커버력 있어 왜?
이거 없어. 수분, 약간 수분 느낌?
나 얼굴 아주 깨끗하게 씻었어.
잘했어. 난 손 안 씻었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마사지 효과가 있나요?
어, 그럼. 손길이 거칠어도 너무, 어, 무서워하지 말어.
어, 막 맥이 좀.
<laughs>
음, 이런 느낌? 어, 이런 느낌으로.
좋아.
어, 괜찮네요. 음, 이렇게 세림이가 어, 마사지를 잘해요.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렌즈 빠질 뻔했어.
어. <laughs> 야, 여기 자룡이 털이 너무 많이 보이는데 여기.
오, <laughs> 그대로 해?
음, 그대로 할게. 나는 일단 여기 그냥 손으로 바를래.
음. 음. 끝날 때 저 눈알 하나 없는 거 아니겠죠? <laughs> 역시 뷰티 유튜버.
제가 약간 뷰티 유튜버거든요.
맞아요. 얘가 뷰티 유튜버예요.
네, 많은 뷰티 담당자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laughs> 그럼요.
저 좀 보세요.
동서남북.
음.
어.
<laughs> 손도 쓰고 붓도 쓰고.
요리하세요?
나 요리도 되게 좋아해요.
어.
요리 유튜버거든요.
역시 못하는 게 없어요, 얘가. 이렇게 애, 친구를 자연코라는 걸 인증을 시켜주면서 어, 뽀얘졌어요.
음. <laughs> 예뻐지고 있어.
네.
응.
고주파 마사지 받는 것 같아요.
<laughs>
파덴 안 쓰실 거예요?
아, 바르다 보니까 재밌어서 계속 바르고 있어요.
니 하던 대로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아, 진짜로?
포토샵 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블러, 어, 패치 툴, 스파 툴, 필링 스파 툴.
직업병.
뚱뚱뚱뚱. 파데는 바비 브라운.
오!
냄새가 너무 좋아요.
허브향?
진짜 어. 난 바비 브라운 냄새 때문에 써요.
나 촉촉한 거 안 바르는데.
나 되게 촉촉한 거 좋아해.
음.
원래 잘 쓰는 거는 사실 이거거든요. 디자이너 리프트.
오, 나 이거 써보고 싶었어요.
이거 진짜 좋은데. 그것도 써줄게 그럼.
그래.
응.
음, 이거 좀 딱 꾸덕꾸덕.
아니 이거 엄청 글로우야.
음.
결이 되게 곱게.
음, 오, 결, 결 나왔어요. 역시 뷰티 유튜버.
왜 난 뷰티 유튜버니까. 이렇게. 예뻐.
오!
예쁘지? 나 이런 광 되게 좋아해. 약간 이런 느낌 알지?
어머머머머. 야야야, 이거 뭐야, 어머머머머머.
내가 되게 좋아하는 광이에요.
어머, 얘 베이스 좀 하네, 이 집.
이 집 베이스 괜찮아?
어, 이 집 베이스 잘한다. 오늘 최고 건조한 베이스를 보고 싶으시다면 세림님 채널로 가시면 홀리가 최고, 최고 건조한
<laughs> 반짝반짝.
어, 요런 광이 되게 어머머!
괜찮지?
어머머머머머!
홀리의 반짝반짝한 피부. 딱 네 개 들어있는데 그냥 이거 네 개로 화장하면 되거든요?
우와!
일단 요렇게. 벌써 청순하다.
오, 피치톤?
음, 약간 피치톤. 어, 예뻐.
홀팸들 어떠세요?
솔직히 예쁘죠? 약간 브라운 피치 느낌.
음,
약간 요런 정도.
어머머머 좋아요.
음, 홀리가 강아지상 막 채워주고.
오늘 강아지상 기대합니다. 청순함이라 되지요?
야. 아, 뭘 해도 섹시하네 홀리는.
음. 야, 이거 찍어줘. 잘못했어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 씨. 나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laughs> 나 살살 쳤는데 날라갔어. 이게 걸터 안고 있었거든. 슬로우 모션 걸어줄래? 아니, 뭐 하다 말했는지 까먹었어.
고관절 괜찮아?
아, 나 고관절 유연해.
음.
음, 진한 색깔로.
이게 진한 색깔이에요?
응, 제, 내 생애 가장 진한 색깔.
내 첫 베이스인데. <laughs> 붓에 묻히는 것보다 터는 게 더.
많지.
응.
그게 포인트.
아, 이거 포인트야?
응. 왜 갑자기 쌍꺼풀이 생겼어 여기는?
네가 눈을 후벼 파서. <laughs> 덕분이지.
어, 그렇지?
역시 얘가 역시 그 미대 나온 애예요. 아니, 여기서 이렇게 조화를 하잖아.
그럼.
나는 그냥 하거든.
<laughs> 좋아. 눈화장 다 했어요.
어.
<laughs> 어.
뭐 반짝이는 건 없나 봐요?
아, 반짝이는 거 지금 하려고.
이 집, 아, 이 집 서비스가 좀 그런.
청순 청순하게
반짝이는 거 빨리 발라주세요.
바르고 있어요. <laughs> 바르고 있어요.
언제 발라요? 반짝이는 거요.
<laughs>
아, 여러분 세림이가 자꾸 장난쳐요.
조용히 하고 위에 보세요.
다 발랐다.
어, <laughs> 반짝반짝하다.
어, 응. 그치?
어.
막 여기 막, 막, 막 반짝반짝하지?
어.
응. 오늘 포인트 블러셔거든.
아, 진짜?
어. 내가 블러셔를 되게 좋아해요.
나도 지금 쉐딩이야?
어, 그냥 갑자기 할 거야.
어. <laughs> 어.
어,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응. 쉐딩을. 여기는 내 살이 아니다.
여긴 내 신체가 아니다.
음, 자룡이 털인가봐요?
자룡아 반가워. 좋아요.
예뻐. 아, 예뻐, 예뻐.
괜찮아요, 괜찮아요.
헉! 너무 청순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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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청순 그 자체야, 지금. 청순 그 자체. 아이라인을 절대 두껍게 그리면 안 돼요. 너무 예쁘다.
아이라인 언제 그려줄 거야?
<laughs> 아니, 근데 꼬리를 조금 손봐야 돼.
야, 근데 나 눈썹 안 그린 거 알지?
아예 눈썹 마지막에 그려야 돼, 나는.
어, 진짜?
응, 왠지 알아?
왜?
못 그렸어.
어.
살이 되게 잘 그려진다.
꼬리 뺀다며요.
어?
세림아!
왜? 조용히 해.
꼬리 빼준다 했잖아.
완전 뺐어, 지금. 내 평소보다 더 뺐어, 지금.
진짜?
어. 청순 그 자체야.
얘가 도대체 어떻게 다니는 거야?
<laughs> 너무 예쁘지?
설마 속눈썹 붙여줄 거죠?
아니?
너 평소에 속눈썹 안 붙여?
응.
어떻게 나와 바깥을?
야, 청순한 거 보소.
종원이가 웃어요.
왜? 너무 청순하지? 네. 어? <laughs> 그리고 홀리가 좋아하는 펄 발라줄게.
오! 어, 어.
스틸라의 <laughs> 매그니피센트.
링겔 맞는 기분이야. <laughs>
<laughs> 매그니피센트.
아, 그래 세림아 이거지.
<laughs>
야, 이거지 세림아.
나도 애교살은 좋아해.
자룡이 털과 함께하는 Get Ready With Me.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홀리야, 내가 조심하라 그랬지. 좋아요. 죄송해요. 제가 목줄을 안 채워가지고. <laughs> 내가 목줄을 채웠어야 됐는데. <laughs> 래쉬를 붙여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청순함이 있어요. 좋아.
오!
자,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눈썹.
네. 어때?
이상해. 음, 이상하네.
저희 세림이 눈썹 연습 잘한단 말이에요.
음, 이상하네. 어, 이상하네. 음, 짝짝이네. 안 청순한데. 음, 이상하네.
세림아, 눈썹 연습 한다며.
왜?
야, 눈썹 근데 잘 그렸어 이거는.
아, 괜찮아.
근데 내가 여기가 넓어서 그래.
코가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 잠깐만.
어, 괜찮아졌다.
괜찮아졌지? 청순 삐용삐용.
볼터치 빨리 해주세요.
아, 볼터치를 내가 또. 어, 근데 나 눈썹 괜찮게 그렸는데?
그니까 괜찮다니까?
응, 약간 부처님 같긴 한데.
<laughs> 지원님이요?
저희 엄마 집사님인데요.
<laughs> 아멘. 저도 저희 엄마도 집사님이에요.
너 방 아멘이랬지.
<laughs> 아멘. 이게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인데 구찌.
Good, good, good.
찌찌 중에 가장은 구찌.
가장 비싸단 good.
찌찌 중에 최고인 구찌. 저는 원래 눈 밑에 바르는 걸 좋아해요. 너무 예뻐.
어머! 야, 구찌 조그만 써. 야, 승인 언니는 화상 입은 것처럼 봐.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 청순 청순 귀염귀염. 그런 다음에 마지막은 립. 립은 립 뭐야? 이런 거 누가 붙이는 거야? <laughs> 제가 좋아하는 입생로랑 팔 호. 나 봐. 박력 넘쳤지.
나 봐.
<laughs>
음.
망망망. 아? 솔직히 존예인데?
여러분 어때요?
평소에 못 보는 홀리라고.
눈 괜찮아?
<laughs>
내 눈병 걸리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여기 막 반짝반짝하고 좋아. 청순 청순. 나 락커인데 약간. 명상하세요?
야, 너 그거 하면 안 되지.
아, 손 좀 빌려줄래? 라라라라라. 솔직히 청순하지 않나요? 홀, 홀팸 여러분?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좀 청순해져서 말투도 이렇게 바꿨어요. 세림이 뷰티 유튜버.
제가 뷰티 유튜버거든요. <laughs> 어, 자꾸 웃을래? 아. <laughs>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어, 홀, 홍홀리 씨를 이 메이크업 보고 싶으시다면 세림 세림님 채널로 가주시고요.
음흠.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어. 어.
청순.
청순하다 댓글.
세림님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구사 유닛이거든요.
아, 희용사라고 희망, 용기, 사랑, 승인 언니와 홀리와 저의 새로운 그룹이거든요.
네,
저는 사랑을 맡고 있고요. 이 친구는 용기.
용기입니다.
구사 유닛이에요. 그래서
맞아요. 승인 언니가 설세로 갔어요.
<laughs> 곧 데뷔할 예정이고요.
곧 데뷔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우.